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전 세계를 뒤흔든 트럼프 상호관세 트럼프 tariffs에 대해 깊이 파헤쳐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2025년 4월 7일 현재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발표한 상호관세 정책이 글로벌 경제와 증시에 어마어마한 파장을 일으키고 있죠. 과연 이 정책이 무엇이고 왜 이렇게 큰 논란이 되고 있는 걸까요? 그리고 여러분이 주목해야 할 숨겨진 포인트는 뭘까요? 자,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풀어보며 여러분의 궁금증을 해소해 드릴게요. 트럼프 상호관세란 대체 뭐야? 먼저 상호관세가 뭔지부터 간단히 짚고 넘어가죠. 트럼프 대통령은 2025년 4월 2일 백악관에서 역사적인 발표를 했습니다. 바로 미국으로 수입되는 모든 외국산 제품에 대해 기본 관세 10%를 부과하고 여기에 국가별로 추가적인 상호관세를 매긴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 한국은 25%, 중국은 34%, 일본은 24%, 유럽연합은 20% 같은 식으로 말이죠. 이게 왜 상호관세냐고요? 트럼프는 다른 나라들이 미국에 부과하는 관세만큼 우리도 똑같이 돌려주겠다는 논리를 내세웠기 때문이에요. 즉 무역 불균형을 바로잡고 미국 경제를 보호하겠다는 거죠. 하지만 이게 단순히 숫자 노름이 아니라는 걸 아셔야 해요. 트럼프는 이 정책을 미국을 다시 부유하게 만드는 첫걸음이라고 선언하며 4월 2일을 미국의 황금기가 시작된 날로 기억될 거라고 강조했어요. 과연 그의 자신감은 현실이 될까요? 아니면 시장을 패닉으로 몰아넣는 자충수가 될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 더 깊이 들어가 볼게요. 증시가 흔들리는 이유 코스피 2500 붕괴, 뉴욕 증시 패닉. 상호관세 발표 후 전 세계 증시가 요동쳤어요. 한국의 코스피는 단숨에 2500선 아래로 추락하며 투자자들 사이에서 공포가 확산됐고 뉴욕 증시도 S&P 500과 다우존스가 각각 5% 넘게 폭락하며 이틀 연속 패닉장을 연출했죠. 왜 이렇게 된 걸까요? 첫째, 상호관세는 글로벌 공급망에 직격탄을 날렸어요. 한국 같은 수출 중심 국가들은 미국 시장 의존도가 높잖아요. 예를 들어 삼성전자나 현대차 같은 대기업들이 미국에 수출하는 제품에 25% 관세가 붙으면 가격 경쟁력이 떨어지고 결국 매출과 주가가 타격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실제로 발표 당일 삼성전자는 2.89%, SK하이닉스는 2.98% 하락했어요. 둘째, 중국의 보복 조치가 불을 질렀어요. 트럼프가 중국에 34% 관세를 부과하자 중국은 즉각 4월 10일부터 미국산 전 품목에 34% 보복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맞불을 놨죠. 이게 의미하는 건 뭐냐면 미중 무역 전쟁이 다시 전면전으로 치닫고 있다는 거예요. 테슬라 같은 미국 기업도 중국 시장에서 반발을 겪으며 주가가 흔들리고 있어요. 셋째, 불확실성이 투자 심리를 얼어붙게 했어요. 전문가들은 트럼프의 관세 정책이 협상의 여지를 남겼는지 아니면 끝까지 밀어붙일 건지 불분명하다고 입을 모아요.
이런 상황에서 투자자들은 안전자산으로 몰리며 주식을 내다 팔고 있죠. 여러분, 지금 증시가 이토록 흔들리는 이유가 바로 이겁니다. 트럼프의 숨은 의도, 미국을 구할까 망칠까? 자, 그럼 트럼프는 왜 이런 극단적인 정책을 밀어붙이는 걸까요? 그의 주장은 간단해요. 미국은 수십 년간 다른 나라들에게 착취당해왔다. 이제 그 돈과 존경을 되찾아야 한다. 트럼프는 상호관세로 외국 기업들이 미국 내 생산을 늘리길 기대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 한국 자동차의 81%가 자국에서 생산되는데 관세 때문에 미국 현지 공장이 늘어나면 일자리가 창출되고 미국 경제가 살아난다는 논리죠. 하지만 여기엔 반론도 만만치 않아요. 경제학자들은 관세는 물가 상승과 성장 둔화를 부른다고 경고해요. 미국 소비자들이 더 비싼 가격을 감당해야 하고 글로벌 교역이 위축되면 결국 미국 경제도 피해를 본다는 거죠. 한 전문가는 이건 트럼프 정부의 자해 행위일 수 있다고까지 했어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트럼프의 승부수가 성공할지 아니면 역풍을 맞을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이 주목해야 할 세 가지 포인트. 이제 실질적인 팁을 드릴게요. 상호관세 시대에 살아남으려면 이 세 가지를 꼭 체크하세요. 첫째, 안전자산에 주목하세요. 증시가 불안정할 때 금이나 채권 같은 안전자산이 빛을 발해요. 지금 같은 시기엔 포트폴리오를 재점검하는 게 필수예요. 둘째, 테슬라 같은 미국 중심 기업을 봐야 해요. 트럼프가 외국산 자동차에 25% 관세를 부과하면서 테슬라 같은 미국산 주식이 강세를 보일 가능성이 커졌어요. 셋째, 환율 변동을 주시하세요. 원달러 환율이 오르락 내리락하며 혼란이 가중되고 있으니 수출 기업들의 실적에도 영향을 미칠 거예요. 앞으로의 전망, 무역전쟁 2.0 시대가 온다. 마지막으로 앞으로 어떻게 될지 한번 예측해 볼까요? 전문가들 사이에선 크게 두 가지 시나리오가 나오고 있어요. 첫째, 트럼프가 협상 카드로 관세를 활용해 각국과 협정을 맺으며 긴장이 완화될 가능성. 둘째, 중국과 유럽이 강하게 반발하며 전면적인 무역전쟁 2.0으로 치달을 가능성. 만약 후자가 현실이 된다면 코스피는 2400선도 위태로울 수 있고 뉴욕 증시는 더 큰 폭락을 겪을지도 몰라요. 여러분, 이 상황을 어떻게 보시겠어요? 트럼프의 상호관세가 세계 경제를 뒤바꿀 게임 체인저가 될까요? 아니면 모두를 공멸로 이끄는 재앙이 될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꼭 남겨주세요. 그리고 이 글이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소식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